도대체
가로 카드가 검은색인 것 같아.
음, 쭉 깔아봐봐.
주이 카드를 뽑은 복 있는 자 누군가?
그렇지. 짠!
짠!
누구냐?
리더.
리더 예쁜 혜빈.
혜빈이.
아, 사춘기.
아, 쫑났어.
아, 쫑났어.
우리는 포토카드는 별로 인연이 없는 걸로.
지난주에 너무 부끄러워서 한 주 쉬었고요. 네, 이번 주에는 네, 요새 역주행곡 모모랜드 붐붐을 가지고 같이 보려고 돌아왔습니다.
뿜뿜.
같이 재밌게 봐주세요.
네, 모모랜드 뿜뿜 가시죠.
시작합니다. 야, 뭐야, 시작부터 앞에 있는 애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낸시의 위엄.
아, 예쁘시다.
역시 비주얼 센터는 꼭 한 팀에 한 명은 있어야 돼. 음.
그럼요. 시선 강탈이 있어야 팀이 유지됩니다.
근데 주이가 너무 튀어. 그래서 주이밖에 안 들어와.
그리고 이제 더 이제 주이가 더 잘 보이죠?
네, 캐릭터가 세니까.
음, 음.
알다 보니까.
음, 주이만 보여서 문제야.
이 친구가 요즘 또
음.
낸시?
역주행하고 있죠. 아니, 연우.
아, 연우? 아, 저, 저기는 우리나라 남고, 남중생들이 좋아할 만한 외모구만.
저, 저도 좋아합니다.
아, 아, 예. 그, 그러시군요. 아, 네, 네. 저는 혜빈이 마음에 듭니다.
아, 혜빈이 저 여기 또 우리 Vstar
자.
음.
카메라에 와서 어, 이렇게 아는 척도 해주고.
그렇지. 우리 혜빈이. 음, 하트 날려주고, 음, 칭찬해요. 자료 화면으로 딱. 음.
홈쇼핑 컨셉?
낸시. 아, 옆에 이름 써 있으니까 좋구나.
이제 저 홈쇼핑 나올 때는 옆에 이름이 나와요.
음. 음. 아, 요즘 사실 걸그룹 이름 외우기 너무 힘들어.
그렇죠. 아홉 명이나 되니.
어. 그러니까 주이! 주이가 제이오오이구나.
예, 그렇게
음, 네.
어.
쓰더라고요. 이, 이 춤을 이제 밀었죠? 이번에 그 포인트 안무로.
음.
이거, 이거, 이거. 어, 여기서 이제 하트 나오고.
랄랄랄랄라.
그렇지.
뿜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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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이.
야, 이 저기 트로피카나 춤은 어찌할 것인가?
음.
어? 이대휘도 따라하고 다 따라하는 트로피카나 춤.
주이가 저렇게 정신 놓고 춤추는 걸 어마어마한 이디엠 때 처음 봤는데,
음.
엄마, 엄마 해.
아, 이렇게, 이, 여기까지 올 줄은 몰랐어요.
이거 할 때. 음.
아.
<laughs> 이게 대단해요.
근데 진짜 사람들의 시선을 받으면서 정신 놓고 춤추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어마어마한 이디엠 그, 그 쇼케이스 할 때 상암에서 작년인가?
음.
우리 갔었잖아, 왜.
네, 네.
그쵸, 그쵸.
내가 저기 엘리베이터에서 모모랜드 애들이랑 같이 내려왔어. 근데 그냥 화장실에서 나와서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하필 같은 엘리베이터인 거야. 애들 쇼케이스 끝났어.
아이고. 음.
그래서 덕후 삼촌, 얘들아 니네 대박 날 것 같아 막 이러고 왔어.
예, 예, 예언이 실제가 되네요.
<laughs> 하이파이브 막 하고. 음. 근데 애들이 힐을 신어서 있잖아. 다 키가 나보다 크더라고. 되게 작아 보이는데 안 그렇더라고.
근데 이 친구들 애초에 좀 다, 다 길어요.
어, 좀 길쭉길쭉해.
좀, 좀 길쭉길쭉길쭉하고.
어.
예쁜 애들로 이제 모여 있는데 노래가 이제 확 박혀서 기자들이 처음 이거 나올 때는 그 뭐라 요새 흔히 얘기하는 노동요로 쓰이면 좋을 것 같다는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음. 노동요.
어? 나도 그 생각했는데 딱 듣고 클럽, 카페, 그
음.
헬, 헬스클럽, 헬스클럽.
다음에 헬스장, 헬스장, 그치, 고속도로 이런 데서 나오기에 딱이다.
어. 그다음에 고속도로. 어. 고속도로 휴게소.
아니면 짜증나는 목요일 오후에 상사 소리가 듣기 싫을 때 귀를 쳐막기에
음.
하여튼 뭔가 운전과 힘든
적당하다. 어.
음.
운동과 일을 할 때 들으면 이제 기분이 정화되는 느낌이 든다.
어.
이런 얘기들을 했었어요.
근데 의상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저는 이게 되게 제일 이질적이라고 생각했어요.
깔끔하자. 어, 이거는 좀 너무 이거?
아니, 저는 이, 이게 제일 귀여운데요? 예. 약간 취향 타네요.
취향, 뭐. 예, 뭐 다 각자 취향이죠.
아, 그럼요.
음.
저는 이거 딱 듣고 아, 이 한국의 뽕끼에 미국의 이디엠을 <laughs>
뿜, 뿜.
어.
합친.
음.
그 조선민족의 덩실덩실 리듬을 가지고 붕.
음, 음.
그래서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이디엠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뿜뿜이 어마어마해 빌로 좀 갔잖아.
아우, 귀여워. 음, 음.
그래가지고 얘네도 좀 오마이걸처럼 자기네 색깔 찾아가는 것 같아. 근데 계속 이렇게만 가면은 조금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
뭐 이제 없던 길을 가는 거라서 뭐 가봐야 알겠죠.
음, 음. 이디엠과 트로트의 만남?
근데 이게 약간 잘 생각해보면 그 개구장이 소녀들을 본 지가 조금 된 것 같아요.
음,
아, 그쵸. 사실 최근에
음.
어, 어.
이 저거는 청순 아니면 약간의 걸크러쉬를
없어, 없어. 음.
어, 그리고
아,
섞은 그런 거였어서.
약간의 걸크러쉬의 섹시를 섞던지 뭐 이런
음,
음.
느낌인데 약간, 어, 약간, 어, 어, 그러니까 예쁜데 애교애교하고 이게 약간 장난기가 섞인 그런 저기가 되게 본지 오랜만이기도 하고 거기 이제 어쨌든 상징적인 인물인 주이가 박히고 또 그 주변으로 예쁜 멤버들이 고루고루 있어서 이렇게 음, 그냥 보는 재미도 있고 그냥 노래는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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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리, 리듬으로
얘는 애교, 애교. 까불까불. 음. 까불까불하고. 음. 아, 음.
음, 그쵸.
들으면 될 것 같고.
이 황수는 소나기의 맨 마지막 장에
네.
음.
오, 갑자기 띠로리리.
<laughs> 응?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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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잔망스럽다 그러잖아. 어,
아, 예,
아, 네, 네, 네.
어, 얘네 딱 잔망
예.
아, 네.
잔망스러운 걸그룹이야.
네, 네.
음.
잔망잔망하죠. 딱 어울리는 말입니다.
아이 아저씨. 아이.
이제 딴 그룹들은 이제 보통 리얼리티를 통해서 잔망, 우리가 되게 잔망스러워 이런 걸 많이 보여주려고 하는데, 예.
음. 요즘에 그 위키미키 그 저기 뭐지? 그
오십, 오십 점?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은 아예 이 노래 자체에서 그런 걸 보여주는 감이 있죠.
음. 뿜뿜.
엄?
근데 이, 어, 그런 것들이 되게 어쨌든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할 수 있어서 좋고 또 그 실제로 음악방송 뮤, 그 무대를 보니까 되게 그 표정이 꽤 살아 있, 있는 상태에서 춤을 되게 자신 있게 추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기계처럼 춤추지 않아서 나는 좀 좋기도 하던데.
음.
그러니까 어,
그거 좀 가려져서 그렇지 애들도 다 예뻐.
음.
어. 막 그렇게 음.
애들이 이제 뭐 자기 옷을 잘 입은 건지 신나했어요.
음.
뭐 무대를 할 때.
맞아. 어.
음, 음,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잘 생각해보면 어, 우리가 마마무한테 여자친구 노래를 부르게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음.
숨 막히잖아요.
아유, 여자친구는 거의 기계체조잖아. <laughs> 그게 노래라고 하기에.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되게 좋은 가창력으로 그런 칼군무 노래를 부르, 그러니까 뭔가 맞지 않는 옷을 입을 때 언밸런스한 게 있는데 어쨌든 지금의 모모랜드에게 지금의 뿜뿜 꽤나 잘 어울리는 노래이기 때문에 발표된 지가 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역주행을 하는 것 같고 그냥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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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요- 최근 음원 차트들이 보면은 발라드가 위에 쭉 강세가 있고, 근데 이런 댄스곡이 없어요, 중간에.
흘려듣기. 음.
이디엠 나오는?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부담 없이 듣는 그런 댄스곡이 없어요, 차트에 지금 그 상위권에.
음. 음. 음, 음.
그게 되게 중요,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모든, 그러니까 팬들만 노래를 듣는 게 아니라 그냥 보통 사람들도 이렇게 쉬면서 가면서 노래를 듣잖아요.
그렇지. 어, 어.
출퇴근길에. 근데 이제 그런 노래에 뿜뿜이 들어갈 수 있, 있, 들어갔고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역주행 and 롱런을 하는 거죠.
음. 그 최근에 쇼케이스 할 때 또 우리, 우리 신멋주의, 우리 또 그 주이 영상이 터져가지고,
음.
주위가 이제 어 그래서
어, 미모의 기준은 없다! 이, 이거, 이게 터져가지고, 예.
인성 영상.
워낙 긍정적인 편이라 미의 기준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
아니 사실 그, 그 영상 한번 보세요.
어, 아주, 아주, 아주 흐뭇했어요. 음, 음.
음, 그 영상은 보시는 게 네,
가, 아, 되게 감동적이에요.
여기 왼쪽, 오른쪽, 그, 어, 여기, 여기, 요만큼, 요만큼 영상 나갈 거예요, 여기.
굉장히 많은 곳에 회자되고 있습니다.
<laughs>
봐주시고 또 더불어서 그 우리 뮤직뱅크 출근길에 주이가 어, Vstar 아재 기자를 향하여 손키스도 날려주고 안녕도.
음.
아! 자, 여기 편지!
우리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아, 네, 아까 안무를 연습했잖아.
네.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을 이렇게 딱 꽂고,
<laughs>
네, 네, 해야지,
손, 손, 손목을 딱
마린못 이,
해야죠.
제끼고,
그렇죠.
어.
예, 예.
V.
이, 이거, 이거 심지어 또 동작이 있어?
아, 예. 이거
아우, 예쁘다, 낸시.
어우, 손가락 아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응?
음. 이거구나?
응, 이렇게.
어, 이거.
이 손가락 딱 구부리고, 손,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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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야?
이, 이쪽 손인가요? 이쪽 손인가요?
이거,
이, 이건가 봐.
이건가?
아니야! 근데 다 내린 것 같아. 다 내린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이렇게.
뭐 어쨌든 이렇게
응.
자, 어쨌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네, 수고하셨습니다.